티셔츠 주제에 아주 퀄리티가 좋아? 그만큼 확실히 퀄리티가 있는 옷이에요. 어디 있는 것 같지만 없는. 근데 입어보니까 더 마음에 들어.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 레모나들 안녕하세요. 최모나입니다. 레모나들 오늘은 좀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은 브랜드 티셔츠들을 제가 몇 개 준비해봤어요. 아니 참 라떼는 말이에요. 사실 브랜드 옷이랑 보세 옷이랑 가격 차이가 되게 많이 났거든요. 근데 요새는 보세 옷들도 브랜드 옷만큼 아주 가격대가 높더라고요. 그리고 티셔츠 같은 거는 진짜 더 차이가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아주 유익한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어차피 티셔츠 입을 거 브랜드 거 입으면은 그 브랜드의 뭔가 아이덴티티도 티셔츠에 나오고 티셔츠와 이제 바지 하나만 입으면 룩이 딱 완성되는 예쁜 티셔츠들 보러 같이 가보실까요? 첫 번째는 이 러브이즈트루의 티셔츠입니다. 정말 편하게 입기 좋은 빅 프린팅이 들어간 티셔츠예요. 자세히 보시면은 이 레터링 모양이 하트라서 Love is True의 하트 사랑을 완전 느낄 수 있는 티예요. 그리고 확실히 이게 화이트에 레드여가지고 밑에 청바지를 입는 게 제일 예쁘더라고요. 핏이 굉장히 넉넉하고 이게 완전 얇은 재질은 아니고 약간 소재감이 있는데도 완전 뭐 한여름에 외출하는 거 아니면은 여름에도 아주 무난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의 안에 안 넣으면 완전 오버핏이어가지고 저는 하의 안에 밑단을 넣었을 때가 가장 예쁘더라고요. 재질도 너무 좋고 이게 빅 프린트여가지고 확실히 티셔츠 하나로도 룩 딱 완성이어가지고 진짜 편하게 입기 좋은 티셔츠예요. 그 다음에는 무아의 반팔 티셔츠입니다. 일단 가격도 착하고 핏도 예쁘고 굉장히 시원한 소재예요. 정말 여름 티셔츠라는 말이 딱 맞는 티셔츠. 약간 비침이 있는데 신경 쓰일 정도는 아니고 이게 굉장히 하늘하늘한 소재예요. 그래서 몸의 실루엣을 보여주긴 하지만 엄청 부해 보이지는 않는? 그래서 제가 두 장 구매했잖아요. 근데 이게 약간 비침이 있어가지고 속옷 같은 거 입을 때 요런 데 레이스 많이 달린 거는 자국이 날 것 같아서 그런 것만 좀 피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상세 페이지보다 실제로 봤을 때 입었을 때가 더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신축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살 때는 어, 뭔가 저렴하니까 그 맛으로 입어야지 했는데 만족도가 너무 커서 아주 여러분한테 추천을 하는 티셔츠예요. 그 다음은 너무너무 귀여운 로리로시의 티셔츠입니다. 일단 여러분 너무 귀엽죠? 요 로리로시의 시그니처가 장미 패턴이라고 해요. 근데 여기에는 장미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꽃들이 있어가지고 너무 귀여운 포인트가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핏이 semi-tight fit이어가지고 완전 끼지는 않지만 슬림하게 떨어져서 핏도 너무 예쁘고 청바지랑 매치하니까 진짜 시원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티 입으면 늘어남 같은 거 많이 고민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신축성이 좋은 두 줄 스티치여가지고 더 오래 모양 바뀔 걱정 없이 입을 수 있겠더라고요.
소재는 그냥 면은 아니고 약간 스판기가 있는 면이에요. 굉장히 보들보들해가지고 한여름에도 덥지 않게 입을 수 있고 그냥 저는 이 패턴이 귀여워서 패턴만 보고 샀는데 티셔츠 주제에 아주 퀄리티가 <laughs> 좋아라는 말이 나온 제품입니다. 그 다음에는 시티브리즈의 반팔 티셔츠입니다. 여기 로고 시티브리즈. 그냥 정말 기본 티 같은데 이 시티브리즈 로고가 밑에 달려있는 게 굉장히 포인트가 돼가지고 뭔가 꾸안꾸 느낌을 줄 수 있는 티셔츠예요. 이 사이즈가 S인데도 너무 작지 않고 어깨선이 딱 잡아줘가지고 체구 같은 것도 왜소해 보이지 않더라고요. 어깨 전체 비율을 맞춰줘서 되게 좋았어요. 그리고 소재가 완전 빳빳한 소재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탄탄해가지고 좀 오랫동안 늘어짐 없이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여러분 입으면 딱 넉넉하지 않게 핏이 예쁘게 나오거든요. 근데 이런 핏을 좋아하시면 원래 내 사이즈대로 입으시고 약간 티는 루즈하게 입는 게 좋다, 넉넉하게 입는 게 좋다 하시는 분들은 내 사이즈보다 하나만 올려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군더더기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입기 좋은 티입니다. 그 다음에는 제가 요즘 너무 잘 입고 있는 요 시티브리즈의 스트라이프 티예요. 정말 예뻐서 자주 입고 제가 오늘 소개한 티 중에 아마 이게 가격대가 제일 높을 거예요. 근데 그만큼 확실히 퀄리티가 있는 옷이에요. 면티가 아니고 그냥 브라우스 같은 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께감은 있는데 시원한 소재여가지고 많이 답답하거나 덥지 않고 참 여러분 저희 한결같은 취향입니다. 어깨 퍼프가 딱 있으니까 얼굴도 되게 작아 보이고 내 어접 어깨를 넓게 <laughs> 보여주니까 자주 손이 가더라고요. 확실히 여름에는 이 스트라이프가 너무 시원해 보이니까 많이 구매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여러분 기장이 길지 않아가지고 바지 안에 넣지 않아도 돼서 좋더라고요. 저는 바지 안에 뭐 넣어야 되면 넣어 입지만 크롭 타입을 좋아하는 게 뭔가 조금이라도 걸리적거리는 걸 굉장히 싫어해요. 또 소매도 되게 넉넉해가지고 팔뚝살 걱정 없이 입기 좋고 디자인도 그렇고 어디 있는 것 같지만 없는 유니크한 느낌을 내줘가지고 제가 요새 너무너무 잘 입고 있는 티셔츠입니다. 나 러브이즈트루 좋아하네. 그 다음 <laughs> 러브이즈트루의 티입니다. 데이지꽃이랑 레터링이 포인트가 되는 티셔츠예요. 티가 너무 편하고 재질이 부드럽고 팔목 기장감도 있어가지고 상체 핏까지 완전 슬림하게 해준 티셔츠예요. 원래 기장은 저한테 엉덩이까지 가리게 와가지고 제가 하의에 넣어서 입었고 흰 바지랑 매치했을 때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게 컬러도 너무 딥하거나 쨍하지 않아가지고 피부톤 상관없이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참 이 프린팅이 과하지 않고 귀여운 휘또루마또루 입기 좋은 티셔츠예요. 그 다음에는 레터프롬문의 티셔츠입니다. 이거 너무 색깔이 이뻐요.
이거는 스카이 블루 컬러에 되게 입기 좋은 티셔츠예요. 영상에서 보이는 것보다 실제로는 조금 더 낮은데 색깔이 그래서 더 튀지 않게 입을 수 있는? 이게 좀 팔핏이 날개처럼 넉넉해요. 그래서 이것도 역시 편하게 입기 좋은 티셔츠예요. 참 이 티셔츠 보면은 뭐가 별게 없는데 되게 귀여운 느낌? 뭔가 좀 다른 느낌이 나는 게 이런 로고 글씨체 자체도 되게 예쁘고 이게 라벨로 돼 있어서 이런 부분이 <laughs> 되게 많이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이 티가 여러 컬러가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옐로우나 화이트 컬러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것도 역시나 넉넉해가지고 너무 편하고 휘또루마또루 입기 좋은 티셔츠예요. 그 다음은 어반드레스의 티셔츠입니다. 이거를 제가 사진을 보자마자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상세 페이지 제대로 보지 않고 뭔가 핏이 어떤지 보지도 않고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입어보니까 더 마음에 들어. 이 옷의 포인트는 바로 요 사선이죠. 크롭인데도 배도 안 보이고 적당히 잘 가려주는 이런 느낌 좋습니다. 그리고 팔 부분도 넉넉해가지고 군살은 다 가리면서 유니크함은 살린 티셔츠예요. 그리고 여러분, 이 어반드레스의 로고도 너무 귀여워요. 옷 소재도 탄탄한데 약간의 스판기가 있어가지고 진짜 편하게 입기가 좋아요. 여기까지만 보면 그냥 밋밋한 티인데 요 사선 포인트가 진짜 너무, 아이고 여기 뭐가 묻었다. <laughs> 진짜 너무 많이 입고 다녀가지고 되게 유니크함을 줘가지고 제가 되게 자주 입고 있어요. 제가 이거 입고 친구들이랑 피크닉 갔는데 사진도 되게 잘 나오더라고요. 어반드레스 옷이 되게 유니크하기도 한데 뭔가 사랑스럽고 키치한 느낌을 넣은 게 많은데 이번 옷도 완전 성공입니다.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 레모나들! 오늘 진짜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은 만 원에서 사만 원대까지 브랜드 티셔츠 재밌게 보셨나요? 확실히 여름에는 티셔츠에 손이 많이 가는 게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편하고 너무 덥지 않고 뭔가 답답한 느낌이 많이 없으니까 진짜 많이 입는 것 같아요. 제가 골라골라 제 눈에 예쁜 것만 공유를 했는데 우리 레모나들의 현명한 소비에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최근 댓글에는 최대한 꼭 답글 달게요. 우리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